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드디어 월가의 공룡 블랙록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찌라시가 아닙니다. 블랙록의 현물 ETF 출시가 임박했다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세계 최대 은행 비엔와이 멜론까지 리플을 특별한 존재로 공식 분류했는데요. 왜 지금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마지막 저점 구간인지 그 소름 돋는 팩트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떼돈을 번 블랙록이 다음 타자로 엑스알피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출시 초기 시드 자금만 최소 수천억 원에서 조 단위에 이를 것으로 보이는 에서 엄청난 양의 엑스알피가 사라지고 있는 게 그 증거입니다. 블랙록이 공식 등판하는 순간 XRP 가격은 우리가 상상도 못한 수준으로 날아갈 겁니다. 여러분, 비엔와이 멜론은 그냥 은행이 아닙니다. 전 세계 자산의 수탁을 책임지는 금융의 뼈대입니다. 그런 비엔와이 멜론이 리플을 특별 프로토콜로 지정했다는 건 리플이 이미 기관들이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완벽한 금융 인프라임을 공식 인증한 겁니다. 잡코인들과는 시작 전부터 다른 진짜 금융의 길을 걷고 있는 거죠. 놀랍게도 미국 재무부조차 스테이블 코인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미 국채를 사주는 새로운 구원자가 되어 달러 패권을 지켜줄 것이라고 말이죠. 리플의 리플 유에스디가 미 국채 시장과 연계되어 디지털 달러의 핵심 레일 순간 엑스알피는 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하는 심장이 될 것입니다. 미래 금융의 키워드는 에이아이와 실시간 정산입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엑스알피를 통해 즉각 결제를 완료하는 agentic AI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일 초의 지연도 허용하지 않는 이 초고속 시스템을 수용할 수 있는 유일한 블록체인이 바로 XRP 레저입니다. AI 혁명의 수혜를 가장 크게 입을 자산은 단연코 엑스알피입니다. 가격이 안 올라서 답답하신가요? 하지만 데이터를 보시면 거래소의 XRP 보유량은 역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사람들이 파는 게 아니라 기관들이 조용히 자기들 금고에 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물량이 씨가 마르는 공급 쇼크가 온 순간 가격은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따라서 이제 XRP 대폭등을 위한 모든 퍼즐은 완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블랙록의 진입, 비엔와이 멜론의 공식 분류, 그리고 공급 쇼크까지 엑스알피가 곧 대폭등을 시작할 것이라는 사실은 이제 거를 수 없는 운명입니다. 즉, 엑스알피의 대폭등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건데요. 따라서 지금 우리는 곧 시작될 XRP 대폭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현재 현저히 저평가된 엑스알피를 꾸준히 분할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에 XRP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는 리플이 미래 금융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대한 확신이 생겼죠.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가 있는데요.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엑스알피만 쳐다보다가 시장 전체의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놓치는 것입니다. 엑스알피의 호재 뉴스만 찾아보는 동안 정작 내 돈을 십 배, 백 배 불려줄 진짜 기회를 눈앞에서 흘려보낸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엑스알피에 집중하는 사이에 월가와 실리콘밸리의 거대 자본은 또 다른 새로운 곳으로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는 명백한 데이터가 포착이 됐는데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 운용사 블랙록, 프랭클린 템플턴 등등 이 월가들의 투자 공식 알고 계신가요? 이들은 단순히 엑스알피에만 투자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엑스알피라는 대장주를 선점한 후에 리플 생태계와 연관되어 있고 리플과 함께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저평가 수혜 종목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진행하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시가총액이 굉장히 늘어 큰 폭등을 보여준다고 한들 고작 두 배, 세 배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겠지만 엑스알피와 관련된 저평가 수혜 종목들은 시가총액도 낮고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비해서 백 배, 이백 배는 더 큰 폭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온도코인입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자사의 대표적인 토큰화 상품인 온도 단기 미국 국채 펀드를 리플의 리플레저에 공식 출시해서 큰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그런데 온도코인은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실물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들펀드의 대장주 코인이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온도코인은 블랙록과 리플이라는 연관성으로 인해 리플이 큰 상승을 보여주자 일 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무려 사천이백 퍼센트의 대폭등을 기록했는데요. 이때 당시에 백만 원만 넣어놨었더라도 지금쯤 사억 이천만 원이 되어 있을 수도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대장주인 엑스알피와 함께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시총 수혜주를 반드시 함께 담아야 하는 이유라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제이의 온도코인 같이 월가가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 단 하나의 알짜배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차트나 기술적 분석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시장의 판을 짜는 가장 똑똑한 돈, 즉 알파의 흐름을 추적하는 데에 있는데요. 그리고 이 엄청난 자금의 움직임은 사실상 단 한 사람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미국 대통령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진 팔란티어의 창업자 피터 틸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피터 틸이 누구길래 이 사람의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코인 시장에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걸까요? 자, 우선적으로 피터 틸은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그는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회사 페이팔을 공동 창립했고, 이후 이 회사는 큰 성공을 거두면서 이천이 년 이베이에 무려 십오억 달러의 매각을 하게 됩니다. 즉 그의 경력에 큰 발판이 되었다는 거죠. 또한 이천삼 년 피터 틸은 빅데이터 분석, 보안 소프트웨어 회사 팔란티어를 설립했고 지금도 이 회사의 핵심 인물 중 하나입니다. 또한 그는 벤처 캐피털 펀드, 파운더즈 펀드를 설립해 여러 유망 스타트업들에 투자하며 실리콘밸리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해 왔는데요. 이 때문인지 월가와 실리콘밸리에선 이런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을 움직이는 건 트럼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 피터 틸이다. 그만큼 미국 내에서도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거죠. 팔란티어로 국방부와 씨아이에이의 데이터를 쥐고 막대한 자금력으로 킹메이커 역할을 하며 실리콘밸리의 기술 방향을 설계해온 남자. 그의 영향력을 생각하면 단순히 음모론으로 치부하기엔 이 피터 틸의 영향력이 너무나 막강하다는 겁니다. 그런 그가 십 년 넘게 대중에게 명확히 던졌던 메시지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사이버 공간의 금, 즉 정부가 통제할 수 없는 유일한 디지털 골드다. 그래서 시장은 피터 틸을 전형적인 비트코인 maximalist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최근 피터 틸의 이상한 모습이 포착됩니다. 비트코인이 유일한 디지털 골드라고 공개적으로 외치던 피터 틸. 그런 그가 이더리움 생태계에 수천억 원을 쏟아붓기 시작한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최근 그가 지금 엑스알피를 직접 매수하면서 동시에 XRP 생태계에 저평가된 코인도 조용히 그리고 꾸준하게 자금을 밀어넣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 maximalist가 왜 엑스알피를, 그것도 왜 XRP 생태계에 듣도 보도 못한 저평가 코인을 쓸어담고 있을까요? 이 수수께끼를 풀려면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피터 틸이 처음 페이팔을 만들 때 그의 진짜 목표는 단순한 결제 앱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꿈꿨던 건 정부와 은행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난 독립적인 디지털 경제 그 자체였는데요. 그는 은행 승인 없이 실시간 송금이 가능하고 국경을 넘는 자유로운 자금 이동이 가능하며 고객 예치금으로 이자 수익을 창출하는 시스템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이 혁명적 비전은 정부 규제라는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났는데요. 미국 정부는 페이팔을 불법 은행업으로 규정했고 피터 틸은 이천이 년 백기를 들고 페이팔을 이베이에 매각하게 됩니다. 중앙화된 회사였기 때문에 규제라는 단일 지점 공격에 무너진 거죠. 그런 피터 틸이 이천십 년 초반 완벽한 대안을 찾았는데요. 바로 그가 그토록 외쳤던 비트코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비트코인은 특정 주인이 없는 탈중앙화 자산이었습니다. 정부가 공격할 단일 지점이 없었죠. 천구백구십팔 년의 규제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에도 치명적 한계가 있었는데요. 비유하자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고입니다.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데는 완벽하지만 피터 틸이 원했던 건 단순 금고가 아닌 은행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대출이 일어나고 이자가 붙고 복잡한 계약이 실행되는 살아있는 경제 말이죠. 비트코인은 기술적으로 튜링 불완전합니다. 즉, 조립식 책장처럼 딱 한 가지 용도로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이더리움이라는 돌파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더리움은 레고와 같습니다. smart contract를 통해 개발자가 상상하는 모든 금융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디지털 공장이기 때문이죠. 천구백구십팔 년 피터 틸이 설계했던 페이팔 일 점 영의 청사진과 이더리움 위에 구현된 현실은 놀라울 정도로 일치하는데요.
첫 번째, 은행 없는 자유로운 송금. 두 번째, 코드로 구현한 이자 수익, 즉 staking이죠. 세 번째, 정부가 끌 수 없는 탈중앙화, 즉 그는 이더리움에 단순히 투자하는 게 아닌 이십 년 전 정부 규제에 막혔던 페이팔 이 점 영이라는 디지털 경제를 재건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피터 틸은 체계적으로 이더리움 제국을 건설했다는 건데요. 블릭스라는 기관용 거래소에 투자를 해서 자금이 흐르는 심장을 잡았고요. 팍소스라는 규제 승인을 받은 스테이블 코인 회사에 투자를 해서 합법성의 성벽을 세웠죠. 여기에 코인데스크 인수까지 관여하면서 시장의 확성기까지도 손에 넣게 됩니다. 또한 팔란티어라는 최후의 카드까지 블록체인상의 모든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디지털 파놉티콘을 구축해 이더리움을 정부가 허용할 수밖에 없는 가장 안전한 제도권 자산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더리움 제국을 건설하고 있던 피터 틸, 지난 칠월 역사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이더리움 백삼십칠억 달러어치, 한화로 무려 십팔조 원 넘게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중앙은행, 즉 비트마인을 피터 틸의 펀드가 비트마인의 최대 주주가 돼버린 겁니다. 이 소식이 알려진 직후 비트마인 주가가 단 일주일 만에 무려 사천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했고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 수가 단 삼 개월 만에 열네 개에서 삼백육십팔 개로 무려 스물여섯 배나 늘어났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피터 틸의 설계도는 이렇습니다. 돈을 찍어내는 공장은 이더리움, 그것을 담을 금고는 비트마인, 그리고 그걸 감시할 씨씨티비, 팔란티어까지 아주 완벽해 보이는 설계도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이더리움으로도 충분해 보이는데 왜 피터 틸은 엑스알피를 직접 매수하고 XRP 생태계에 저평가된 코인까지 쓸어담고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더리움만으로는 그의 꿈을 완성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피터 틸의 천구백구십팔 년 청사진을 다시 보면 핵심은 국경을 넘는 실시간 송금이었습니다. 이더리움은 분명 강력한 디지털 공장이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요. 거래 속도는 초당 십오 건에서 삼십 건 정도를 처리하고 수수료는 네트워크가 혼잡할 시에 수십 달러가 들어갑니다. 또한 거래 확정에 몇십 분이 소요되기도 하죠. 반면에 엑스알피의 거래 속도는 초당 무려 천오백 건 이상을 처리하며 수수료도 거래당 영 점 영영영이 달러, 거의 무료라고 볼 수 있겠고요. 거래 확정도 짧게는 삼 초, 길게는 오 초면 끝납니다. 더 중요한 건 엑스알피는 국경 간 결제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실제로 은행과 은행 사이의 브릿지 자산으로 기능하고 있죠. 결국 피터 틸의 눈에 비친 그림은 이렇습니다. 이더리움은 복잡한 금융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디지털 공장, 엑스알피는 실시간으로 국경을 넘나드는 디지털 고속도로, 즉 천구백구십팔 년 페이팔이 꿈꿨던 완전힘 디지털 경제를 만들려면 이 둘이 필수적으로 모두 필요하다는 거죠. 최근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해본 결과 피터 틸과 연결된 펀드들이 다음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XRP 현물 직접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XRP 현물을 단계적으로 축적해왔고요. 특히 SEC 소송 종결 직후 매수량이 급증했습니다. 현재 XRP 보유량 추정치로는 최소 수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최소 이조 가까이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XRP 생태계 저평가 코인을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더리움에서 비트마인을 장악해 무려 사천 퍼센트 수익을 거머쥐었던 피터 틸은 지금 XRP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는 저탄가 코인을 조용히 쓸어담고 있다는 건데요. 그가 집중하는 코인들의 특징은 특징 일, XRP 레저와 직접 연동이 되었다는 겁니다. 리플 레저 기반으로 구축된 프로젝트이며 엑스알피를 기축자산이나 가스비로 사용하고 리플의 공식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고요. 특징이 실제 사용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단순 투기가 아니라 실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은행 송금업체, 거래소와의 실질적 통합이 되어 있으며 일일 거래량과 활성 사용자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제일 중요한 특징 삼. 시가총액 대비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건데요. 대부분 시가총액이 일억에서 십억 달러 구간이며 이는 이더리움 생태계 유사 프로젝트 대비 십분의 일 수준의 가치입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가 유입되기 전 단계인데요. 자, 그렇다면 피터 틸은 왜 XRP 생태계 중에서도 저평가된 코인을 쓸어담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온도 파이낸스 코인 사례처럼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어야 엑스알피라는 대장주가 두 배, 세 배의 폭등을 보여줄 때 이 XRP 생태계 코인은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백 배, 이백 배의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피터 틸의 투자 패턴을 보면 놀라울 정도로 이더리움에 했던 것과 똑같은 전략을 엑스알피에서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더리움에서 성공한 제국 건설 공식을 엑스알피에 그대로 복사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피터 틸의 움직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XRP 현물도 보유하면서 XRP 생태계 저평가된 코인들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 또한 그 중에서도 아직 발견되지 않은 저평가된 코인을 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피터 틸의 투자 공식의 핵심이라는 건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게 피터 틸의 펀드가 비트마인 최대 주주가 되자 주가는 일주일 만에 사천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비트마인이 사천 퍼센트 상승한 건 피터 틸의 투자가 공개된 직후였습니다. 즉, 핵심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지금 XRP 생태계 저평가 코인들 역시 공개 직전 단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바쁜 업무 끝에 남는 시간을 겨우 쪼개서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이 피터 틸이 어떤 XRP 생태계 저평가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수많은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하고 찾아낸다는 건 시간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그래서 최근 육 개월간 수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과 함께 피터 틸의 투자 공식 그리고 피터 틸의 자금 흐름을 끝까지 추적해본 결과 현재 피터 틸이 조용히 담고 있는 XRP 관련 생태계 코인을 찾아냈는데요. 지금까지 제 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의미로 이 히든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제가 영상에서 바로 종목을 공유해 드리다 보니까 이 종목들을 일부 유료업자들이 무단으로 판매하는 사례가 생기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의 히든 종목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을 공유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하신 후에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은 그 어떤 유튜버나 트레이더들도 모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급조차 하지 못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때문에 해당 종목을 공유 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수많은 기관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피터 틸 그리고 피터 틸 펀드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이 종목은 빠르면 삼 개월 안에 대중들에게 알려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담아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